새해 됐는데 니키는 뭐 주는 거 없어? 나 공지를 안 보고 살아서. 니키 요즘 접속도 며칠에 한 번씩 해가지고 많이 못하고 있어. 그리고 얘 완성은 다 했어. 얘는 요 이 장 이 챕터 끝내는 애야. 얘부터 만들어 볼까? 얘 먼저 다 만들고 일일 퀘스트 하자. 네 파츠 남았네. 재료는 다 모아놨으니까 바로바로 하면 돼. 요즘 많이 안 해가지고 맨날 일, 일 퀘만 깨고 꺼가지고 루비도 많이 남았어. 이벤트를 아예 안 하니까. 니키 할 시간이 너무 없어. 요즘 너무 바빠. 나도 많이 많이 하고 싶은데 내가 모든 게임을 맨날 맨날 다 하는 게 아니니까 어쩔 수 없나 방. 아무튼 얘는 다음 챕터를 기다리면서 이거를 완성시켜 놓고 짠! 완성했당. 예쁘네. 옷 되게 예쁘게 생겼다. 보는 건 귀찮으니 생략하고. 일일 퀘스트도 엄청 대충 해 막. 그냥 음... 얘는 다음 챕터 언제 나옵니까? 얼른 나왔으면 좋겠다. 여기에 요거에 없으니까 없는 거 맞지? 요즘 그냥 여기서 요 어려운 세트들 하트로 팡팡팡 해주고. 사실 하트 쓰는 것도 좀 귀찮긴 하더라. 헉, 나 여기 카톡 프로필 사진 저거 슈다로 해놓은 거 여기 보이네. 아, 카톡 프사 내리는 거 깜빡했다. <laughs> 음, 얘는 이제 반 정도 모은 것 같은데. 막 일일이 하다가 모자라는 거 있으면 그때 여기서 사. 요런 거. 두 개. 어, 도안 먼저 살까? 지금 이거 코인 많이 모아놨어. 안 썼거든, 요즘. 아니, 이 재화가 쌓여간다는 것은 이제 게임이 슬슬 루즈해져가지고 하기 싫다 이런 느낌인데. 안 되는데. 나 스타일 대회도 옷 바꿔 입은 지 한 엄청 오래된 것 같아. 그냥 지면 지는 대로, 이기면 이기는 대로. 뭔가 음 좀 그래.
니키도 처음 나왔을 때부터 쭉 했으니까 내가 처음 오픈해서 친구 추천 이벤트 때 깔았는데 그러면 한 십육 년 팔월? 이쯤부터 했던 것 같은데 또 꾸준히 쭉 해서 그런지 딱히 색다른 게 없는 것 같아. 익해봐야 챕터 밀 때 조금 재밌는 것? 그래서 계속 신규 옷은 나오는데 내가 옷을 안 모으니까 퍼센트가 계속 떨어지더라. <laughs> 한번 루비를 또 만 개 모아볼까? 루비를 만 개 모아서 또 상점에 있는 템들을 열심히 사면 되는 건가? 요거 다 뽑기들도 얼마나 오래됐으면 이제 한두 개 빼고 다 있어. 이게 근데 세트는 사면 되니까 모았는데 요 안 나오는 것들이 진짜 안 나오더라. 아예 안 나와. 여기 다 슈퍼레어들 세트는 다 모았는데 얘는, 얘는 뭘 해도 안 나오는 것 같아. 너무 많아. <laughs> 맨날 똑같은 것만 나와. 오, 이제 한 개만 더 하면 돼. 이걸로 할까? 얘도 솔직히 별로 의미가 없어. 저번에 얘 뭐지? 새로 오네? 얘인가? 얘 거 그 탐색으로 하라 그랬는데 그때 안 했어. 아, 그때 했으면은 한 명 더 다 채울 수 있을 텐데. 재료는 많이 있어서. 너무 아쉬웠어. 다음에 걔 나올 때까지 루비를 열심히 모아두고 있어야겠다. 그럼 이제 이렇게 일, 이렇게 다 하고 이제 조용히 끄는 거야. <laughs> 그래도 얘 다 만들었으니까 괜찮아. 아, 맞아. 그거 있었을 텐데. 세뱃돈 주는 거 있을 거야. 요거랑 요거랑 요거는 맨날 장식 먼저 주는 것 같아. 요 세뱃돈. 짠. 팔십일 개나 주네. 짱 많이 준다. 딱히 일월 일일이라고 특별한 이벤트는 없는 것 같네.